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드디어 이제 팔란티어 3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주식 시장에서는 팔란티어가 좀 안 좋은 <laughs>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는데, 뭐 일단 결론적으로 제 그 3분기에 관한 저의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팔란티어가 좀 3분기에 만족스러운 실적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꼭 이게 만족스러운 거지 막 진짜 찢었다, 우리가 찢었어 막 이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냥 잘 성장하고 있구나, 뭐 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랑 3분기 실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 그냥 이건 지극히 저에 대한 제가 3분기 실적을 바라보는 그냥 의견이니까요. 뭐 여러분들이랑 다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너무 크게 귀담아 들으시지 않아도 <laughs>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럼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제일 먼저 바라봐야 될 게 역시나 이제 3분기 매출이죠. 매출은 이제 392 밀리언 정도 매출이 나왔고, 그리고 이거는 전년도 3분기 대비해서 이제 36%가량 성장을 한 매출의 모습인데, 이게 사실 저는 요 부분이 좀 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왜냐면 인간적으로 Q1이랑 Q2 때 너무 좋았습니다. 매출 성장이 거의 한 50%에 육박하는 매출 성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36%라는 게 상대적으로 봤을 때 좀 빈약해 보일 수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도 이거를 한 400 밀리언 정도 나오면은 좀 만족스럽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400 밀리언은 좀 못 미치는 숫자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것도 솔직히 좀 바라봤을 때 월스트리트에서 좀 아쉽게 바라봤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근데 요거를 좀 찬찬히 한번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면은, 이게 commercial revenue growth 자체는 사실 2분기보다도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2분기 같은 경우는 이게 28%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Q3에는 37%가량 올랐기 때문에 total revenue 성장을 봤을 때는 지금 훨씬 더 좋은 모습, 2분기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미국 안에서 생겨나는 그 commercial revenue는 103%가 증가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훌륭한 지표라고 저는 좀 바라보고 있거든요. 이게 Q2 때도 90%가량 증가한 것도 와, 대단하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지금은 뭐 103%니까 doubling을 더 한 거죠. 그래서 이건 굉장히 좋은 모습인 것 같다. 항상 팔란티어가 좀 안 좋은 비판을 받았던 부분이 그 커머셜 섹터에서 너희가 좀 빨리 성장을 해줄 수 있느냐, 라는 시각으로 봤을 때 팔란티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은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굉장히 빠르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새로 customer가 들어온 것 자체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지금 팔란티어가 이번 분기만 이제 34개의 새로운 customer를 받아들였는데 2분기에는 이게 팔란티어가 20개 정도의 새로운 customer를 받아들였었거든요. 그래서 3분기에는 이제 34개니까 훨씬 더 많은 새로운 customer를 받아들인 거고, 이게 commercial customer count가 올라가는 속도가 지금 굉장히 빠르다라는 게 보면은 이게 쿼터 대 quarter를 비교했을 때 46%가 오른 거예요. 이게 year over year가 아니라 quarter over quarter인데도 46%면은 저는 굉장히 훌륭하게 지금 빨리 새로운 customer가 생겨나고 있다 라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calendar year로 보면은 이 퍼센테이지가 더 훨씬 드라마틱하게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2021년 올해 초부터 지금 현재까지 그 새로운 customer가 유입된 그 퍼센테이지를 보면은 135%, 무려 135%가량 지금 증가를 했기 때문에 올해 안에서만 해도 굉장히 지금 빠르게 새로운 customer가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좀 좋은 지표라고 생각을 했던 거는 역시 조정이 된 그 free cash flow 현금 흐름이 굉장히 좋아 보였는데요. 이것 역시 팔란티어가 2분기 때 우리는 이제 end of year쯤 되면은 이 free cash flow가 300 million 정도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게 지금 벌써 300 million은 넘어갔고요. 지금 새로 guidance를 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year가 끝날 때쯤 되면은 우리는 400 million이 넘어가는 free cash flow를 가질 것 같다라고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표 역시 굉장히 좋은 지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사실 팔란티어처럼 지금 고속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들이 이런 adjusted free cash flow를 가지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가 많은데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현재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살펴봐야 될 게 이제 팔란티어의 remaining deal value, 그러니까 이미 계약은 체결했지만 지금 직접 돈을 받은 직접 매출로 잡히진 않은 뒤에 쌓여있는 그 매출액, 그것 역시 지금 작년 3분기랑 비교했을 때 50%가량 증가를 했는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중에서도 commercial 비중이 2.2 billion이에요. 그러니까 이것 역시 지금 100%를 넘게 증가를 시킨 숫자거든요. 그래서 여러 방면으로 봤을 때 지금 commercial sector는 팔란티어가 굉장히 빨리 성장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Q1에서부터 Q3까지를 좀 summarize를 해보면, 요약을 해보면 revenue growth, 매출 성장 자체는 지금 44% 정도 가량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adjusted free cash flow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320 million 정도 보여주면서 기존에 설정했던 것보다 훨씬 더 뛰어넘은 지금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 것 같은데 주가가 왜 그렇게 빠졌을까? 뭐 이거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팔란티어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이 이야기하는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실제로 애널리스트들이 이야기하는 부분도 그렇고 좀 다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봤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Q1이랑 Q2 때 성장을 했던 그 퍼센티지보단 훨씬 낮은 성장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그 부분이 없지 않아 좀 영향을 끼쳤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government sector에서 팔란티어가 뽑아내던 매출이 좀 줄었다. 이게 좀 크게 작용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팔란티어가 저번 분기에는 60% 넘게 매출 성장을 government sector에서 만들어냈는데 이번에는 34%밖에 좀 못 뽑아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봤을 때 좀 팔란티어가 government sector에서 조금 힘들어하나? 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미국에서 투자하시는 분들 가운데 또 defending을 하시는 분들이 설명하는 부분을 좀 보면은 미국 정부가 돈을 쓸 때 그 fiscal year가 이게 1월부터 12월에 끝나는 게 아니라 10월부터 시작해가지고 내년 9월에 끝나는 걸로 fiscal year가 돌아간다 하더라고요. 그 사이클이. 그래서 3분기쯤 됐을 때 정부가 쓸 수 있는 돈이 한정이 돼 있지 않았을까라는 뭐 그런 의견도 있던 것 같던데 저는 사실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까지 이게 영향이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이번 3분기 때 특히 좀 팔란티어가 government를 통해서 들어오던 매출 구조 자체가 3분기 때 좀 더 적게 들어오는 매출 구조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고, 사실 진짜 팔란티어가 government growth가 slow down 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를 확신이 좀 들려면은 제가 보기에는 4분기도 한번 바라봐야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쉽긴 하지만 뭐 이것 역시 정말 크게 성장을 했었으면 좋았겠지만 일단 뭐 결과는 34%밖에 좀 성장을 하지 않았으니까 받아들여야죠. 받아들이고 4분기가 어떻게 되는지 모니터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무한정 이런 거를 또 쉴드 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쉬운 부분은 아쉬운 거고, 팔란티어가 분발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또 이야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기 때문에 government growth가 조금 아쉽긴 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애널리스트들이 좀 실망을 했던 부분은 아무래도 이번에 팔란티어가 4분기 guidance를 제공을 할 때 그 발표했던 Adjusted Operating Margin이 22%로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애널리스트들은 이거를 24%로 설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쉽게도 한 2%가량 조금 낮게 팔란티어가 발표를 했는데 여기에 대한 어떤 실망감이 좀 표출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인데, 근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아쉽더라고요. 왜냐면 팔란티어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이거를 22%라고 설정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3분기에 22% 정도 operating margin이 생길 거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 실제로는 30%가 나왔어요, 이번 분기에. 그래서 이걸 4분기 22% 마진을 기록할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충분히 22%보다 훨씬 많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인데, 단지 그래서 요거를 한 2%가량 조금 미스했다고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빠진 게 조금 저는 살짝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한 요 세 가지 정도의 이유 때문에 팔란티어가 좀 오늘 주가가 좀 많이 빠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만족스러운 성적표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나 커머셜 쪽에서 지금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 게 계속 숫자로 지금 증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만족스러웠지만 그래도 막 찢은 건 아니었다라고 좀 정리를 하고 싶네요. 네. 그리고 또 부가적인 뉴스를 여러분들이랑 좀 나눠보자면은, 일단 이번 Q3 발표 이후에 그 모닝스타에서 일을 하시는 애널리스트가 팔란티어의 price target을 28불에서 31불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분이 말하시길 이제 팔란티어를 상향 조정한 이유는 그 확실히 팔란티어의 commercial revenue growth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빠르다, 빠르고 탄탄해 보인다 라는 이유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그리고 블랙락 같은 경우도 이제 팔란티어 주식 보유에 대한 리포트를 이번에 발표를 했는데 보니까 이제 67%가량 또 비중을 증가를 시켰더라고요. 블랙락 같은 경우는 이제 팔란티어 기관들 중에서 팔란티어 주식을 두 번째로 뱅가드 다음으로 많이 보유 중인 투자 회사인데, 이번 분기에도 역시 67%가량 올려주면서 지금 덕분에 팔란티어 총 기관 비율량이 지금 28%를 좀 돌파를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뭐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지금 포지티브한 흐름인 것 같고, 그리고 뭐 아크 인베스트 역시 어김없이 팔란티어가 좀 많이 빠지니까 또 바로 담더라고요. <laughs> 사실은 뭐 이제 한 1년쯤 되니까 아크 인베스트가 담든 말든 뭐 큰 차이는 뭐 없다고 생각하는데, 뭐 어쨌거나 캐시우드는 팔란티어 하나 가지고는 타이밍을 굉장히 잘 맞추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전에 또 한 3 밀리언 정도 팔았잖아요. 좀 고점에 있을 때 팔란티어가 26불 넘어갔을 때 팔았다가 또 이번에 좀 빠지니까 또 귀신같이 담는 거 보고, 트레이딩 팔란티어에 한해서는 트레이딩을 굉장히 잘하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한번 이제 Q3를 마감을 하면서 좀 점검을 해봐야 될 게 과연 팔란티어의 위험 요소가 어떤 게 있을지 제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런 시각이 조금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투자하는 입장에서도 이런 거를 좀 모니터링을 하면서 위험 요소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 부분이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좀 뭐가 있냐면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팔란티어가 추구하고 있는 뭐랄까요, 마케팅 전략이라 해야 될까요? 그런 좀 새로운 customer를 유입하고 있는 방법 자체가 좀 medium size나 small market을 지금 집중적으로 타겟을 하고 공략을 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잘 하면서 과연 큰 회사들, legacy 회사들 역시 팔란티어가 잡을 수 있겠느냐. 저는 이 부분이 저희가 좀 집중적으로 바라봐야 되고, 애널리스트 역시 팔란티어를 좀 좋게 보지 않는, 팔란티어를 좀 안 좋게 보고 있는 애널리스트 역시 아무래도 여기에 좀 그런 의구심 같은 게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게, 팔란티어가 예전부터 이야기했지만 팔란티어의 최대의 적은 그 customer 자체가, customer 스스로가 이런 operating system을 만들고 분석 tool을 만들어서 팔란티어가 필요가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게 최대의 리스크라고 팔란티어가 여러 번 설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큰 회사들, 진짜 팔란티어한테 돈을 매출을 많이 크게 올려줄 수 있는 회사들, 포춘 500 정도의 사이즈가 되는 회사들이 과연 장기적으로 봤을 때 팔란티어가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느냐, 여기에 좀 의구심을 가지는 애널리스트들이 생길 것 같은, 저는 생길 것 같은 그런 개인적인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팔란티어가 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역시 나름 잘 침투를 해가면서 medium이나 아니면 small market을 성공적으로 침투를 시키느냐, 아니면 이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포기를 하고 medium이랑 small market에 집중을 하는 모습이냐, 여기에 좀 갈릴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팔란티어가 큰 기업들한테 이 침투가 안 된다면은 저 역시도 요거는 좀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저희가 좀 모니터링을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고, medium이나 small market은 사실 팔란티어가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subscription 모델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 놓으면은 충분히 penetrate, 그러니까 충분히 침투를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실제로도 지금 새로운 고객이 유입되는 속도를 보면은 잘 지금 침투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과연 큰 돈을, 큰 매출을 올려줄 수 있는 큰 사이즈의 기업들, 이 기업들한테도 팔란티어 소프트웨어를 잘 팔 수 있느냐 없느냐, 저는 이 부분이 좀 장기적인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 좀 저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요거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팔란티어 투자를 하면서 무조건 장밋빛 미래만 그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위험 요소를 좀 감지를 해보고 제 나름대로 위험 요소들을 좀 설정을 해놓으면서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네, 여기까지가 제 오늘 이야기고 제 <laughs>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너무 이렇게 귀담아 듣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만의 그 thesis, 투자의 어떤 전략을 꼭 세우셔가지고, 야, 이번에 Q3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안 나왔다, 이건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시면은 그 전략에 맞게 투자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또 반대이신 분들은 아, 야, 이번에 좀 괜찮았는데 왜 빠졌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거기 그 전략에 맞게 또 투자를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본인이 마음이 편한 투자, 그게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남 이야기하는 거 휘둘릴 필요도 없고요. 그냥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맞는 것 같은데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그냥 투자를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니까 제 이야기 귀담아 들으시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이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 시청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들어가세요.